나이가 들수록 대화의 상대가 줄어듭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연락이 끊기거나 멀리 떠나고 남은 지인들도 몸이 불편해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결국 대화의 중심은 자식과 손주들인데 그마저도 바쁜 일정 탓에 자주 나누기 어렵습니다. 한 번은 손주와 함께 티비를 보다가 제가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할아버지 때는 전화도 귀해서 집마다 한 대 있으면 동네 사람들이 같이 썼단다. 그런데 손주는 잠시 듣다가 이내 스마트폰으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옛날 얘기 재미없어라는 말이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젊은 세대와 나누는 이야기는 점점 줄어듭니다. 내가 살아온 시간은 그들에게는 낡은 역사가 되고 내가 지켜온 가치들은 지금 세상에서는 구식 취급을 받습니다. 대화 속에서 소외될 때마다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밀려옵니다. 외로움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하루 종일 말을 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았지만 막상 대화 한마디 없는 날이 이어지면 존재 자체가 희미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창밖을 보며 중얼거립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 살고 있는 걸까? 하지만 이 외로움 속에서도 배운 게 있습니다. 세대 차이는 어쩔 수 없는 벽이지만 그 벽을 낮추는 방법은 기다림과 존중이라는 겁니다. 손주가 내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을 때 서운해하기보다 언젠가 필요할 때 찾아올 기억으로 남겨두자는 마음으로 바꿨습니다. 자식이 자주 오지 못하더라도 그들의 삶을 존중하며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주 가끔 찾아오는 짧은 만남조차 더 소중해졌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 학교에서 상 받았어요 라고 말할 때 그 기쁨은 며칠 동안 나를 살게 하는 힘이 됩니다. 외로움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로움 속에서도 삶의 온기를 느끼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맞추려 애쓰기보다 내가 먼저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다면 그 순간만큼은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결국 외로움은 누군가의 존재를 더 깊이 소중히 여기게 만드는 또 다른 이름인지도 모릅니다. 젊었을 때는 늘 큰 행복을 좇았습니다. 돈을 더 벌어야 하고 집을 더 크게 사야 하고 자식들을 더 좋은 학교에 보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보니 진짜 행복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바람, 저녁에 함께 먹는 따끈한 밥, 손주가 건네는 짧은 포옹, 아내가 차려주는 김치찌개의 따뜻한 향기. 이런 작은 순간들이야말로 내 삶을 지탱해주는 커다란 힘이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내와 함께 동네 공원에 갔다가 벤치에 앉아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지며 하늘이 붉게 물드는 그 풍경 속에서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이런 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평생 돈과 성공을 좇으며 달려왔던 내가 결국은 이 소박한 시간이 가장 귀한 행복임을 뒤늦게 깨달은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큰 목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내가 바라는 건 단 하나, 오늘 하루를 온전히 누리는 것. 손주가 건네는 웃음을 마음에 새기고 아내와 함께한 저녁 식탁을 감사히 여기며 때로는 친구와 전화 한 통 나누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삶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순간들이 모여 큰 행복을 이루고 그 행복이 나를 살게 합니다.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늘 내 곁에서 조용히 손을 흔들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도 다짐합니다. 내일을 걱정하기보다 오늘의 작은 행복을 놓치지 말자. 그것이 나이든 지금 내가 찾은 가장 큰 지혜입니다.